초역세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더샵아르테 39타입 HUG보증 안심 민간임대 전세를 소개해드려요. 10년간 이사 걱정 없이 역세권에 거주하며 우선 분양 혜택도 주어진다니 정말 대박인데요. 1억 9,500부터 층별로 전세가가 책정되어 있으니 빨리 서두르셔야겠어요. 그럼 39타입 내부 한번 살펴볼까요?
39타입은 방이 두 개인데요. 그런데 거실도 상당히 넓게 빠졌죠. 정말 거실 사이즈 괜찮죠? 게다가 주방도 기역자형이고요. 소파 놓기 충분한 공간이 되고요. 이쪽에 냉장고 자리, 그리고 주방 싱크대를 살펴보시면 싱크볼도 사각으로 상당히 넓고 이렇게 가스레인지 아래로는 주방 집기 그리고 프라이팬 정리대가 서랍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수납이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안방도 한번 보실까요? 안방 사이즈는 요 정도. 괜찮죠? 거실 폭하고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요. 그리고 발코니 폭도 상당히 넓어요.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실외기실. 근데 실외기실이 꽤 넓죠? 창고로도 사용할 수 있겠어요. 남은 공간에는요. 욕실 한번 보실게요. 욕조 설치되어 있고 그레이톤 타일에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욕실 수납장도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 세탁기, 건조기 직렬로 세워서 딱 맞는 사이즈네요. 그리고 이곳이 침실 2인데요. 침실 2 사이즈도 작은 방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꽤 커요. 소형 평수는 보통 작은 방이 좀 작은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는 침실 2도 꽤 큰 게 마음에 드네요. 현관에 이렇게 큰 대형 거울, 이거 꼭 필요하죠. 그리고 신발장도 살펴보시면요. 신발부터 공구함, 그리고 우산 등등 다 많이 수납될 수 있도록 잘 짜여져 있어요. 1인이나 2인 가구, 신혼부부에게도 딱 좋을 아르떼 39 타입.
허그 안심보증이 되는 민간임대 전세가 궁금하시다면 더샵아르테 바로 앞에 있는 더프라임 부동산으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